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좋은 차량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 이렇게 준비했는데 한 삼 일 전에 제가 비슷한 차량을 오백이십만 원에 올렸는데 그 차량은 바로 팔렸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진짜 찐으로 전국 최저가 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그 차량 바로 보러 가실게요. 바로 쉐보레의 트랙스 디젤 일 점 육 퍼펙트 블랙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고 일단 누유 한 방울 없고요. 이천십육 년식에 더 추가된 게 썬루프까지 있는데 금액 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꼭 보시고 먼저 전화 주시는 분이 정말 득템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색상 고급스럽게 블랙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외관 검정색이다 보니까 조금 스크래치 빼고는 완벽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셔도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아래 안개등 보셔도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스크래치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앞쪽 휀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드 스텝까지 완벽하게 장착이 되어져 있어서 어린아이들이나 또 이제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편하게 오르고 내리고 할 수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휠 블랙 휠로 멋스럽게 들어가져 있고 타이어 인치도 십팔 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 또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블랙 휠로 멋스럽게 들어가져 있고 스크래치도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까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또한 관리 상태 되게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 슉 올렸을 때 뒤쪽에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래쪽 스페어 타이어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손잡이 이용해서 이렇게 편하게 내리면 될 것 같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너무나 퍼펙트합니다. 퍼펙트 블랙답게 완전히 퍼펙트하고요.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가죽 시트로 고급스럽게 들어가져 있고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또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시동 부드럽게 아주 잘 걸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십삼만 팔천백칠십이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 전반적으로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오른편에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들어가져 있고 왼편에 크루즈 버튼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아틀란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지금 디스플레이 마이링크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에어컨 기능 있는데 사 단까지 완벽하게 되고 지금 뜨거운 바람, 차가운 바람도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컵홀더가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도 이렇게 전동 시트로 들어가져 있고요. 작동도 다 잘 되고 있고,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까지 있어요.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 있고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너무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쉐보레 트랙스 이천십육 년식의 키로수 십삼만 무사고 차량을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 사백구십만 원 정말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빨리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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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시면 좋은 차량으로 많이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